네, 저는 이제 북성로에서 브랜딩이랑 디자인을 하고 있는 최현석입니다. 대중적으로 쉽게 떠올릴 수 있는 그런 책 형태의 street furniture를 생각을 해서 책 형태의 이제 벤치, 야외용 벤치를 디자인하여 설치하였습니다. 칠곡뿐만이 아니라 대구 지역에 있어서도 좀 뜻깊은 그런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되어서 좀 영광으로 생각을 하고, 그리고 제가 평소에 이제 만들고 싶었던 이제 street furniture를 좀 새롭게 디자인할 수 있어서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는 일단 대중들이랑 잘 어우러지는 그런 예술 작품, 공공미술로서 이제 그런 대중성을 가지고, 그리고 실제적으로 이제 사용할 수 있는 실용성이 있는 그런 제품 디자인을 하였고요. 그리고 앞으로 이제 이런 프로젝트들이 점차 이제 점진적으로 쌓여가지고 이 칠곡 지역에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고, 그리고 이태원이라는 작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